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십삼 장 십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됨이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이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실세. 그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모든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이셨으므로 태에서 처음 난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모든 처음 난 자를 다 대속하리니 이것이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가 되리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첫 유월절 밤에 하나님은 애굽에 사는 모든 처음 난 것들을 치셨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피 안에 숨은 이스라엘의 처음 난 것들은 보존하셨습니다. 죽음 안에 숨는 자만이 살아남았던 매우 무섭고도 또한 매우 기뻤던 신비로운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자 이스라엘 자손 모두 황급히 애굽을 빠져나오게 되었고 이제 홍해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셔서 옛 삶에서부터 떠난 첫밤을 잊지 말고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일 년마다 유월절이 돌아오면 어린 양을 잡아먹게 하셨죠. 또 새 삶을 향해 걸어나간 첫 일주일도 잊지 말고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일 년마다 유월절이 끝난 이후로 칠 일 동안 누룩 없는 빵, 즉 광야에서 첫 일주일 동안 먹었던 빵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이 무섭고도 기쁜 구원의 은혜를 일 년에 한 번씩만이 아니라 더 자주 기념하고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본문이 증거하는 그 내용인 것입니다. 십이 절에 집약되어 있는데요. 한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아멘. 사람이든 동물이든 또 여기에 나와 있지 않지만 첫 추수 곡식이든지 간에 언제든지 첫 것이 태어날 때마다 그걸 드리던지 아니면 다른 걸로 대신해서 대속해서 드리고 해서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만이 아니라 첫 것이 태어날 때마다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셨으니까 일 년 안에도 여러 번 이 유월절 밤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무얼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하신 것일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 결국은 우리 입장에서는 손해보는 것입니다. 왜? 드리는 것이니까요. 이스라엘은 첫 것을 대신해서 어린 양을 드리고 손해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자 첫 것을 포함해 이스라엘의 모든 민족들이 다 출애굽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어린 양을 희생하는 거니까 손해를 본 거죠. 그러나 그 손해하고는 따질 수 없는 너무 큰 축복을 돌려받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받는 것보다 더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드리는 것보다 더 많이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 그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면 나귀의 첫 새끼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모세 율법에 보면 나귀는 제물로 바칠 수 있는 지정된 동물이 아니에요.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에는 빼놓을 수 없는 너무나 유용한 짐꾼, 어디 가든지 짐을 싣고 가든 사람을 태우고 가든 너무 유용한 동물이지만 제물로 바칠 수 있는 동물은 아니었어요. 그렇기에 첫 나귀 새끼가 태어났다고 이걸 제물로 하나님께 바칠 수 없으니까 대신 무엇으로 바치라고 하고 있죠? 십삼 절에 보면 어린 양으로 대속해라. 대신 죽여서 바쳐라. 아니면 어린 양을 대속으로 바치고 싶지 않으면 첫 새끼, 나귀의 첫 새끼의 목을 꺾어서 죽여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귀뿐만이 아니라 제물로 바칠 수 없는 모든 동물을 이렇게 하라는 하나의 대표적인 예시이죠. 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인신공양을 원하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사람 첫 아이가 태어나면 대신 어린 양으로 대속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십사 절에 후일에 내 아들이 내게 묻는 상황이 온다고 가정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 아들이 처음 난 장자라고 했을 때 이 상황이 더 절묘한 것입니다. 아, 아버지 왜 이렇게 해야 하죠? 왜 우리 걸 손해봐야 하는 거죠? 왜 하나라도 더 보존하지 않고 더, 더, 더 잊지, 더, 더 하지 않고 왜 죽이는 거죠? 왜 손해를 봐야 하는 거죠? 라고 마치 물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죠? 십오 절, 첫 유월 밤에 있었던 무섭고도 기뻤던 이야기. 우리는 그저 어린 양을 드렸을 뿐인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장자도 지켜주시고 처음 난 것들을 모두 지켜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민족을 다 출애굽하는 은혜를 주셨던 그 이야기를 들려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십육 절에 보면 손과 미간에 새기라 하였습니다. 이 손은 재물을 잡은 손을 의미하는 것이고 미간은 다른 말로 눈을 의미하죠. 양쪽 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손으로 재물을 잡고 자식으로 하여금 눈으로 그것을 보게 하라. 몸에 새기며 몸이 기억하게 계속 기억하고 기념하라. 죽음 속에 생명이 숨어 있고 손해봄 속에 축복이 숨어 있으며 하나님께 드림 속에 넘치는 받음이 숨어 있는, 받는 축복이 숨어 있음을 몸과 눈에, 즉 눈은 마음과 바로 연결되어 있죠. 몸과 눈을 통해 마음에 평생 새기라는 것입니다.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처음 것을 바칠 때마다, 손해볼 때마다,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떤 어, 백 배, 천 배의 축복으로 돌려주실지를 아, 기억하고 기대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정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해 주셨고 그뿐만이 아니라 죄와 사망으로부터 옮겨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준비해 드린 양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어린 양이었어요. 다른 말로 하나님은 이제는 자신이 우리가 드릴 수 없는 것까지 자신이 손해 보셔 드리면서까지 우리에게 그걸로 말미암아 큰 복을 베풀고 싶어 하시는 분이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또 부활의 대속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부활절에만 기억한다면 우리에게 진짜로 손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로만 기념한다는 건 또 진짜 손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첫 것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드리면서 때마다 자주 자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기억하고 기념해 봅시다. 특별히 매일 주시는 새 하루의 첫 시간마다, 첫 끼니 식사마다, 또 혹은 다른 사람과 그 하루의 첫 만남의 자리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해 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실 축복을 기대해 보면 어떨까요? 또 하나님께 드릴 첫 것이 또 무엇이 있나 찾아보면 어떨까요? 새로운 첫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면 그것과 함께 또 새로운 축복을 열어주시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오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드릴 첫 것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또 첫 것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드리며 또 기억하고 기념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또 큰 축복들을 기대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